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4월 10일 총선 때 절대로 뽑지 말아야 될 대상들이 있습니다. 3월 21일 2일 국회 앞에서 나라사랑 전국기독교인연합 주관으로 기자회견을 하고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세계인권선언에 위배되는 소수인권 우대 정책을 앞세워 차별금지법과 평등법 제정에 앞장서고 우리 후손에게 위협을 초래할 이슬람 할랄 식품 단지 도입에 앞장서는 정치인들을 지지해서는 안 된다. 성명서 내용의 한 부분입니다. 너무 중요한 사안입니다. 명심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명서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국교회는 지난 21대 국회에서 사건의 차별금지법, 평등법이 발의된 탓에 심각한 고통을 겪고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했습니다. 깝깝한 일이죠. 37명의 국회의원들은 맹목적으로 유엔과 국가인권위원회를 추종하며 세계인권선언과 동떨어진 잘못되고 편향된 인권의식에 사로잡혀 동성애자를 포함한 소수 집단을 우대하고 특권 층화하는 전체주의 입법 발의에 앞장섰습니다. 그들 중 한국교회를 방문하여 표를 달라고 읍소하기까지 한 이들이 있어 공분을 자아냅니다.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은 4월 10일 총선에서 또다시 정치인들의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되며 그들의 사상과 신념에 대해 반드시 확인하는 절차를 밟기 바랍니다. 이슬람 국가에서는 이슬람법 샤리아에서 허용한 건 할랄, 불한 건 하람으로 엄격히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해외에서 할랄 식품이 널리 통용되고 우리나라의 할랄 식품 단지를 유치하려는 움직임이 또다시 일고 있어 크게 우려됩니다. 왜냐하면 할랄로 표기된 게 무조건 옳지도 않고 우리 몸에 그리 건강한 식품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할랄 기준에 맞춰 도축할 경우엔 살아있는 가축을 거꾸로 매달아 피를 다 뽑기까지 고통을 줘야 하기 때문에 동물학대 논란도 일으킵니다. 이는 국내 동물의 도축 관련 법과 상충되며 할랄 식품 공장 5km 이내에 다른 축사가 들어설 수 없는 등 부정적 영향이 큽니다. 할랄 식품은 도축부터 유통까지 무슬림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에 무슬림 숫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으며 원칙적으로 무슬림만 운영할 수 있는 할랄 식품 단지를 국가가 지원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특정 종교에 혜택을 주는 것으로 종교 중립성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이기에 절대 용인해서는 안 됩니다. 이를 지지하는 정치인은 마땅히 걸러내야 합니다. 진짜 기독교인이라면 말입니다. 하나님을 주님으로 섬기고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말입니다. 성경을 유일한 절대적 기준으로 인정하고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죄라고 규정한 동성애를 합법화시키려는 시도, 차별금지법, 평등법, 이것을 추진하는 국회의원들에게 한 표를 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주어요. 진짜로 주어요. 기독교인이 아니죠. 배교죠. 우상숭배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한국교회 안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동안에 만약에 차금법을 지지함에도 불구하고 또는 발의했음에도 불구하고 표를 주고 찍어주었다면 철저하게 회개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진짜 기독교인이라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말입니다. 이슬람을 받아들이려는 이 할랄단지 조성, 샤리어법에 충실한 이 이슬람 세력의 확산을 꾀하는 그런 정치인들에게 한 표를 줄 수는 없습니다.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고요. 이거 명심 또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총선 때 잘 살펴보세요. 무조건 찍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기도하시면서 지혜를 간구하시면서 그리고 자료와 정보를 찾아보시면서 말씀에 어긋나는지 그렇지 않은지 확실하게 점검하시고 그 후에 한 표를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정치나 이념이나 사상이나 사람이 하나님보다 위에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수님이 많은 무리가 따라오는 중에 그들에게 말합니다. 부모와 형제와 처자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덜 사랑하다라는 뜻이죠. 예수님보다 덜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를, 처자를, 형제를, 자매를, 자기 목숨을. 다시 말해 예수님을 가장 최우선으로 두고 가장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정치보다도 마찬가지예요. 이념보다도 마찬가지예요. 지역 연고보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우선시 되어야 되고 말씀이 더 우선시 되어야 됩니다. 그런 이번 선거가 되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